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자 심은 지가 지금 한 달 되었습니다. 저희는 3월 20일에 심었거든요. 근데 지금 영상은 4월 20일에 찍은 영상입니다. 감자 싹이 나온 데는 이렇게 좀 잘 나왔는데요. 그래도 작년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이 늦게 나온 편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올해는 날씨가 정말 이상했잖아요. 감자 심어 놓고 눈도 몇 번씩이나 왔고, 그리고 기온도 영하로 떨어진 날도 있었고요. 그리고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랬습니다. 아무튼 날씨가 그래서인지 감자 싹이 굉장히 좀 더디게 나왔습니다. 올해 저는 감자 심을 때요, 애초에 이렇게 비닐 멀칭을 하지 않고 맨 땅에다가 감자를 심었습니다. 동네 어르신이 윤달이 있어서 올해는 이 꽃샘추위가 좀 길게 갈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멀칭을 하지 않고 감자를 심고 비닐 멀칭을 했습니다. 그렇게 심으면은 감자를 조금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기온이 있을 때 이 감자 싹을 꺼내주지 않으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 비닐 안에서 약간은 물러지긴 하는데 그래도 냉해라든가 이런 거 피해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그걸 생각해 가지고 멀칭을 하지 않고 심었습니다. 일부는 또 비닐 멀칭을 하고 좀 심기도 했는데요. 걔들도 싹이 나오긴 나왔는데 엄청 늦게 나온 편입니다. 거진 한 달 만에 이렇게 싹이 나오는 거거든요. 작년하고 비교해 봤더니 작년에는 20일 정도 되었을 때 제가 이 감자 순을 이렇게 다 꺼내주고 그랬더라고요. 그런 걸 봤을 때 한 10일 정도가 올해는 좀 늦은 편입니다. 이거는 이제 멀칭을 하고 심은 감자예요. 멀칭을 하고 심었지만 얘들도 흙을 한 줌 덮어줬기 때문에 그 방향을 잘못 알고 엉뚱한 대로 이렇게 새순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감자 싹이 나올 때쯤 되었을 때는 감자밭을 한번 둘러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제가 멀칭하지 않고 심은 감자밭입니다. 감자 순이 나와가지고 밖으로 나와야 되는데 비닐 속에서 계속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 진작에 꺼내줄까 하다가 날씨가 자꾸 조금 변덕이 있어가지고 일부러 꺼내주지 않고 있다가 지난 일요일 4월 20일에 감자순을 이렇게 꺼내줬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렇게 심지 않고 멀칭하고 그 위에 심었으면은 아마 냉해 피해가 조금 있었을 텐데요. 다행히 이렇게 심었더니 하나도 안 죽고 다 살아났어요. 전에는 감자 심어 놓고 더러더러 싹이 안 나온 것도 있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일일이 다 이렇게 구멍을 뚫어 줬잖아요. 싹이 안 나온 곳 없이 다 이렇게 싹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이렇게 심기를 정말 잘했다 싶더라고요. 물론 날씨가 이렇게 따뜻하면 아무 이상이 없는데 올해는 봄 날씨 치고는 정말 이상해 가지고 이렇게 심길 잘했구나 싶더라고요. 감자 심은 지 한 달 만에 이렇게 감자 새순 꺼내주는 작업을 했습니다. 여기는 경기 북부 지방이라 날씨가 더 추운지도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상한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감자 이 새순이 다 나와서 다행이란 생각이 듭니다. 근데 통감자 심은 거 있잖아요. 작년에 먹다 남은 감자, 그거는 제가 이렇게 살펴봤는데 아직 싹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또 어떻게 될지 조금 궁금해지는데요. 좀 더 기다려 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자 싹을 이렇게 꺼내주다 보니까 초록초록한 것들이 이렇게 환하게 웃는 것 같아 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우리가 눈이 이렇게 조금 피곤하고 그러면은 멀리 숲을 보라고 그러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저는 이 감자 새순을 보는데 제 눈이 괜히 정화가 되는 그런 느낌이었답니다. 농사 짓는 거 사실 힘든데요. 이런 사소한 것에서 행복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올해 더 이상 추위 없이 감자 농사가 다 잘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